삼백오십 야드 날린 제이슨 데이, 칠십팔 홀 혈투 끝에 우승. PGA 투어 파머스 인슈어런스 오픈. 점. 승부를 칠십팔 홀 만에 끝났다. 무려 연장 육 차전까지 벌인 끝에 제이의 그렉 노먼 제이슨 데이 호주가 미국 프로골프 PGA 투어에서 정상에 올랐다. 이십 개월 만이다. 그런데 갤러리가 없었고 관계자만 있었다. 데이는 삼십 일 한국 시간 미국 캘리포니아주 라호야의 토리파인스 골프클럽 사우코스 파칠십이 열여덟 번 홀 파오에서 열린 파머스 인슈런스 오픈 총상금 육백구십만 달러 연장 육 차전에서 알렉스 노렌 스웨덴을 이겼다. 이로써 데이는 이백십사 개 대회 만에 통산 십일 승을 올렸다. 미국에서 첫 승을 노렸던 유럽 강호 노렌은 우승을 다음 기회로 미뤄야 했다. 노렌은 유러피언 프로골프 투어 통산 구 승을 올린 정상급 선수로 이번 대회에 첫 출전해 아쉽게 첫 우승을 놓쳤다. 데이와 노렌은 사 라운드 합계 십 언더파 이백칠십팔 타를 쳐 연장전에 들어가 오 차전까지 벌였으나 일몰로 승부를 가리지 못했다. 워터 해저드가 승부를 갈랐다. 데이의 티샷은 페어웨이 왼쪽 러프에 걸렸지만 세 번째 샷을 핀 일에 붙여 가볍게 버디를 뽑아냈다. 그러나 노렌이 우드로 친 두 번째 샷은 그린 앞 연못으로 날아갔다. 벌타를 받은 노렌은 네 번 만에 그린에 올라와 보기를 범했다. 점. 데이는 그동안 허리 부상에다 어머니의 암투병, 아내의 유산이 겹쳐 경기에 집중하지 못했다. 데이는 지난 시즌이 정말 좋지 못했다며 어머니의 암투병을 비롯한 경기장 밖에서 일어난 일로 힘든 시기였다 고 토로했다.
데이는 이천십팔 년을 대비해 칠 주 동안 대회에 출전하지 않고 샷을 가다듬었다. 파머스 인슈런스 오픈은 데이가 올해 들어 처음 출전한 대회다. 데이는 이번 대회에서 사흘 동안 드라이브 평균 거리 삼백이십 야드, 최장타 삼백오십 야드, 페어웨이 안착률 오십삼, 오십칠 퍼센트, 그린 적중률 육십육, 육십칠 퍼센트, 레귤러 온일 때 홀당 평균 퍼트수 일, 육백삼십삼 개를 기록했다.